요! 요! 오늘은 무한의 계단 3탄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응? 왜 배경음악이 없어요? 그러게. 진짜 이상하네. 이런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배경 음악을 아예 껐어요. 그냥 설정에서 노래 버튼까지 생긴 그거 끄면은 배경음악 안 나오고 그냥 버튼 소리만 나요. 오케이, 벌써 200점 돌파. 참고로 지금 동생 소리 안 날 수도 있는데 지금 동생이 제가 영상 찍고 있는 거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. 오케이, 벌써 300점 돌파! 돌려차기 하면서 올라가는 태권소녀! 네, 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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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있잖아요. 이거 안 돼요! 이야! 이야! 인디언밥! 인디언밥! 디디디디딩! 잠깐만요. 제가 그 전설 복서를 얻었긴 얻었어요. 근데 얘기도 있긴 하죠. 잠깐만. 예? 그 있잖아요. 제가 왜 말이 없냐면요. 그냥 말이 없어요. 전설 복서를 얻었긴 얻었어요. 챔피언 복서 스파링. 제가 이것까지는 얻었거든요. 얻어맞은 하드 모드 뭐 이런 거는 아직 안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렇게 했고요. 전설 복서. 근데 제가 이렇게 한 이유가 없어요. 이게. 가자. 이거 될 거야? 아니죠?
바로 가자, 비즈니스맨으로. 캥거루팩과 함께 보석 먹어주고. 아, 여기에서 떨어졌어. 아, 여러분, 그 무한의 계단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. 다음 시간에 짜자잔 재밌는 무한의 계단 컨텐츠 아니면 그냥 게임 컨텐츠로 또 올게요. 안녕! 안녕! 가세요!